당신이 석유화학 산업에 관심이 있다면 이 이야기를 꼭 들어야 합니다. 한국 석유화학 업계의 위기. 에틸렌은 화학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원료입니다. 다양한 플라스틱과 비닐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며 산업의 쌀로 불립니다. 자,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한국 석유화학 산업이 왜 위기에 처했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중국과 중동, 특히 사우디 아람코가 저렴한 에틸렌을 시장에 쏟아붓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에틸렌 생산량은 한국의 3배에 달합니다. 중동의 첨단 기술은 2027년까지 에틸렌 생산 비용을 더욱 낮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롯데케미칼, LG화학과 같은 한국 대기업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한국은 고부가가치 특수 제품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가격 경쟁은 승산이 없습니다. 연구 개발과 혁신에 투자하는 것이 미래를 위한 길입니다. 마치 김연아 선수가 피겨 스케이팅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듯이 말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에틸렌 전쟁이 시작되었고 한국은 살아남기 위해 적응해야 합니다. 혹시 찜질방에서 냉탕과 온탕을 오가며 몸을 적응시키는 것처럼요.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